네, 안녕하세요. 배우 정인지입니다. 음, 어, 모두한테 마찬가지겠지만 저한테도 이 공연은 무척 특별한 공연이에요. 저는 데뷔했던 해에 코로나가 터져서 <clears throat> 코로나가 터지고 공연계, 배우들, 제작사들 모두가 힘들어졌을 때 그때부터 한 이, 삼 년 동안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오랜만에 대학로로 복귀한 작품이 <clears throat> 음, 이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경찬이라는 배역에 되게 욕심이 컸어요. 잘 만들어서 잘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런데 마침 제가 참여한 공연이 너무 위대한 어마어마한 업적을 만드신 동물원 선생님들의 작-, 노래들로 만든 주크박스 뮤지컬이었고, 함께하게 된 배우분들, 스태프분들이 모두 다 정말 기라성 같고 너무 좋은 분들이었어서 감사하게도 많이 묻고 듣고 얘기하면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막공을 끝내고 <clears throat> 드는 생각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공연에 입소문이 나서 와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걸 보면서 내가, 우리가 <clears throat> 헛되이 시간을 보내지 않았구나라는 거를 느끼고, 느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직 아까 조금만 짧게 저, 저희 대사에 중성미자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저희 작품이 중성미자처럼 시간이 흘-, 흘러도 은은하게 기억에 남는 추억 같은 작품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다시 동물원에서 준열 역할, 역할을 맡은 배우 김이담입니다. 어, 이렇게 어느덧 세 달의 시간이 지났는데 정말 참 빨리 흘러간 것 같아요. 어, 같이 연습, 연습했던 뭐 같이 연습했던 형님들, 이모 형님부터 해서 저 무대 감독님, 뒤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여기 도와주시는 음향 감독님 정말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사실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만 드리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마지막까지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그 친구 역할을 맡은 최승열입니다. 어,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해 주시고 또 널리 알려주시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다시 동물원을 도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 때문에 <clears throat> 꼬임을 당한 많은 수많은 후배 배우들과 어, 또 많은 스태프들, 뭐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정말 제가 원했던 작품이고 꿈꾸던 작품들이었거든요. 항상 제가 김홍학 선배님이나 동물원 선배님들 노래할 때, 어, 뭔가 사명감 같은 걸 가지고 계속 있었는데 자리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 고생한 정말 동료들하고 어, 스태프들에게도 정말 미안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창작 뮤지컬을 해왔지만 다시 돌아오는 게 뭐 어떻게 잘 모르잖아요. 항상 꼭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창기 역할 맡은 강두라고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창기 캐릭터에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열심히 연습실에서 투닥거리면서 만들었던 기억들이 나고 굉장히 애착이 많은 캐릭터인데 이렇게 오늘 막공하게 돼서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어, 동물원, 다시 동물원은 저한테 제가 연극만 하고 살았던 세월에서 뮤지컬의 트라우마가 있었는데 좀 그걸 깨줄 수 있었던 작품이었고요. 앞으로 또, 또 다른 여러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억역의 배우 오성민이라고 합니다. 어, 네. 이 작품을 통해서 그 시절을 경험했던 분들에게는 소중했던 추억을 상기시켜드릴 수 있음에, 그리고 그 시절을 경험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는 아름다운 추억들이 있었다라는 걸 공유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어, 저에게 값진 추억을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다시동물원의 철호 역을 맡은 성수대교 김성수입니다. 어, 동물원의 음악은 어, 너무너무 좋은 음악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같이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업에 저희가 참여할 수 있게 된 것 자체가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사실상 공연 중에서도 동물원의 멤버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늘 말하는 것처럼 성수대교 김성수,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동물원의 음악과 관객과 그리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이 자리에 제가 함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럽다고 생각하고요. 동물원의 음악이 영원히 남듯이 여기 있는 배우 모두가 영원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가 되시고 앞에 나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